하체에 순환이 안 됐을 때 종아리가 붓기도 하죠. 종아리 스트레칭 따라해 보실까요? 종아리 스트레칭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체 순환이 안 되고 그러면 종아리가 부을 수도 있고, 또 평소에 많이 걷거나 또 뛰는 동작도 많이 하다 보면 우리 종아리 근육이 이렇게 뭉쳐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동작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엎드린 상태에서 양무릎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자, 왼다리를 들어서 자, 왼쪽 발등을 오른쪽에 무릎 바깥쪽에 놓습니다. 자, 바깥쪽에. 자, 그 상태에서 지그시 엉덩이를 뒤로 빼줍니다. 자, 빼면서 발등으로 오른쪽 종아리를 지그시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자, 오른쪽 종아리에 집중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원위치 돌아와서 이번에는 반대로 오른다리를 들어서 자, 오른쪽 발등을 왼쪽 무릎 바깥쪽에 종아리 쪽에 놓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천천히 뒤로 빼면서 자, 왼쪽 종아리에 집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원위치 해주시고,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끝까지 두 세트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왼다리 들어서 왼쪽 발등을 자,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종아리 쪽에 놓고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천천히 빼면서 자, 오른쪽 종아리 쪽에 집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아오시고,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자, 오른다리 들어서 오른쪽 발등을 왼쪽 무릎 바깥쪽 종아리 쪽에 놓고 그대로 지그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집중, 왼쪽 종아리에 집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위치 돌아오시고, 자, 한 번 남았습니다. 세 번째. 다시 왼다리 들어서 왼쪽 발등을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자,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세요. 왼쪽 발등이 오른쪽 종아리 바깥쪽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위치 돌아오시고. 자, 이번에 반대로 오른다리 들어서 발등을 왼쪽 무릎 바깥쪽에 놓고 엉덩이 뒤로 천천히 빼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왼쪽 종아리 집중합니다. 하나, 둘, 엉덩이 뒤로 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하시면 평소에 다리가 붓거나 종아리 뭉쳐져 있거나 이랬을 때 좀 주물러 주면서 딱 하시면 굉장히 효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